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이월 삼일 목요일 새벽 이슬과 같은 주의 말씀을 사모하며 나오신 모든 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또 축복합니다. 우리가 오늘 같이 상고할 말씀은 우리 어제 읽었던 말씀과 본문이 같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이십 절에서 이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이십 절에서 이십육 절 <clears throat> 제가 대신 받들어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사 잠자는 자들에게 첫 열매가 되셨도다. 사망이 한 사람으로 말미암았으니 죽은 자의 부활도 한 사람으로 말미암는도다. 아담 안에서 모든 사람이 죽은 것 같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사람이 삶을 얻으리라. 그러나 각각 자기 차례대로 되리니 먼저는 첫 열매인 그리스도요, 다음에는 그가 강림하실 때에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요, 그 후에는 마지막이니 그가 모든 통치와 모든 권세와 능력을 멸하시고 나라를 아버지 하나님께 바칠 때라. 그가 모든 원수를 그 발 아래 둘 때까지 반드시 왕 노릇 하시리니 맨 나중에 멸망받을 원수는 사망이니라. 아멘. 이것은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지난 음, 어제 이제 부활을 믿어야 되는 두 가지 이유에 대해서 얘기해 보았고, 오늘은 이 부활의 의미가 뭐냐. 아, 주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사흘 만에 살아나, 살아나셨는데요. 그 부활의 에, 의미에 대해서 조금 이렇게 살펴보려고 합니다. 먼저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십자가와 부활은 동전의 양면이라는 거. 그러니까 부활과 십자가는 떼어놓고 이야기할 수 없다는 사실이죠. 어, 그래서 이 십자가로 주님이 죽으셨지만은 그 주님의 그 십자가 사역이 부활로 완성되게 되는 것이죠. 그럼 주님의 죽음은 어떤 죽음이었나? 마가복음 십 장 사십오 절에 보니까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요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왔다고 이렇게 말씀해요. 그러니까 주님의 죽음은 그냥 우연히 어떻게 하다가 보니까 죽은 것이 아니라 처음부터 유월절 어린 양으로 자기의 목숨을 대신, 그 대속물이라고 그러잖아요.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 대속물이라는 게 뭐야? 대신 속하는 제물이라는 말이지. 예수님께서는 유월절 어린 양처럼 우리의 죄를 대속 속하기 위해서 왔다는 거예요.
어, 여러분들과 내가 받아야 되는 그 죄의 삯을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에게 다 뒤집어 씌우시고, 그리고 주님께서 십자가에서 그 하나님의 저주를 받으시고, 신명기에 보면 나무에 달린 자 받아 저주를 받은 자다. 주님께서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시나이까, 이렇게 얘기할 때 그 예수님의 십자가의 고백은 이것은 전적인 여러분들과 내가 받아야 되는 마지막 순간에 참 하나님으로부터 분리되는 그와 같은 사망의 그 무거운 아주 심판을 그대로 가감없이 그리스도께서 받고 계시다는 사실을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그 주님이 살아나신 거예요. 그 주님이 살아나신 거예요. 자, 이것을 우리 신학에서는 어, 대표의 원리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여러분 보세요. 예수님이 돌아가신 것은 여러분들과 나의 죄를 속하기 위해서 죽었다고 그랬죠. 자, 그런데 그 예수님이 완전한 제물로서의 그 죽음이 효과가 없었다면 어떻게 되는 것입니까? 자, 지금 제가 반대 얘기를 하는 거예요. 만약 효과가 없었다면 죄가 그대로 있겠죠. 여러분, 죄가. 죄가 그대로 있으면은 사망이 그 위에 그대로 어, 다스리고 있겠죠. 그러면 부활은 없는 거죠. 자, 이건 굉장히 중요한 사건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다고 하는 것은 우리의 죄를 감당하는 그 예수님의 대속의 죽음이 우리의 죄를 속하기에 충분히 자격이 있었다. 하나님이 받으실 만한 effective한 효과적인 제사였다는 증거가 뭐냐면은 부활인 거예요. 그러니까 사망의 권세가 깨어진 거죠. 여러분 이해가 되시죠? 만일 예수님이 여러분들과 나를 대속한 것이 아니고, 그리고 어 그냥 어떻게 하다가 그 제사장들과 이런 정, 종교적인 정치적인 그런 다이나믹의 희생자가 돼서 죽었다, 이렇게 생각하면은 여러분들과 저는 그 예수님이 죽은 과 관계가 없으니까 여전히 죄인인 거죠. 그러면은 사망이 그대로 이 인류 가운데 어, 다스리고 또 권세 잡고 폭군과 같이 우리 인생들을 휘두르고 있겠죠. 그런데 이 부활은 초자연 사건으로 그 사망의 권세가 깨어진 거야. 깨어졌다는 건 뭐냐? 죄의 권세가 깨어졌다는 거야. 죄의 권세가 깨어졌다는 건 뭔가? 그리스도의 대속이 여러분들과 나의 죄를 속하기에 충분히 effective했다는 첫 번째 증거가 예수님 자신이 부활하신 사건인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을 부활의 첫 열매라는 거예요. 오늘 보시니까 부활의 첫 열매, 그리스도께서 부활의 첫 열매인 그리스도요. 다음에는 이렇게 돼요.
자, 그렇다면은 이제 그리스도께서 첫 열매가 되셨기 때문에 여러분, 나무도 보면은 어떤 나무는 사과나무인데 빨리 열리고 조금 지나가지고 이쪽까지는 다음이 열리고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첫 번째 열매고 이제 여러분들과 나도 앞으로 이 부활을 경험하게 될 그와 같은 그리스도의 대속의 효과를 누리게 되는 베네핏이 우리에게 주어졌다는 사실이에요. 자, 그래서 사도 바울은 로마서 팔 장 일 절에서 아주 위대한 고백을 합니다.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돌아가셨으니까. 그러니까 더 이상 우리는 죄의 그런 종노릇 하지 않고, 그리고 주님께서 부활하심으로 이제 사망의 권세가 깨어지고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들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다고 하는 놀라운 고백을 하게 된 것이죠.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이 대표 원리가 아주 클리어하게 나와 있는 것은 이십이 절. 아담 안에서 모든 사람이 죽은 것 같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사람이 삶을 얻으리라. 아담은 모든 인류의 대표였다는 거예요. 아담이 범죄할 때 여러분들과 내가 범죄한 거라는 거예요. 아담이 죽을 때에 여러분들과 내가 죽을 운명이 되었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사망이 아담의 죄가 바로 나의 죄가 되었는데 여기 보니까 마지막 아담인 누구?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죄를 위해 대속함으로 그의 죽음으로 우리의 죄를 속하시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 대속의 제물을 받으심으로 그가 부활하게 되었기 때문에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들어온 것처럼 똑같은 원리로 여러분들과 내가 죄 있는 것은 아담과 하와의 그 원죄 때문에 거기서부터 비롯된 것 아니에요. 똑같은 원리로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의와 생명이 주어져서 이제는 더 이상 죽음의 존재가 아닌, 그리고 부활하는 능력의 존재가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그 장경철 교수가 두란노에서 나온 축복을 유통하는 삶이다라는 책에서 다음과 같이 얘기를 했는데 여러분 한번 들어보세요. 당신이 세상을 떠난 후 하늘나라에서 신문을 받을 때가 있을 것입니다. 천사장이 물을 것입니다. 당신은 죄인입니까? 의인입니까? 그때 죄인인 것 같다라고 대답하지 않기 바랍니다. 그러면 천사장은 지체 없이 당신은 지옥으로 가시오.
죄인들이 가는 곳은 지옥입니다. 만일 당신이 의인이라고 말한다면 천사장은 계속 신문할 것입니다. 의인의 증거를 대시오. 그때 당신은 어리석게 당신의 일기장을 뒤적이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당신보다 기억력이 탁월한 천사는 당신이 잃어버린, 잊어버린 추한 사실들을 하나둘씩 끄집어낼 것이며 당신의 선행 뒤에 숨어있는 추한 동기도 끄집어낼 것입니다. 당신은 당신의 행위로가 아니라 골고다 언덕 십자가를 가리켜야 합니다. 저는 죄를 많이 지었으나 주님이 나의 죄를 대속해 주셨습니다. 주님의 피로 저는 의인이 되었습니다. 라고 고백해야 합니다. 천사는 한두 가지 질문을 더할지도 모릅니다. 십자가의 은혜가 당신을 의롭게 한다는 표징이 있습니까? 담대히 말하십시오. 하나님의 아들이 나를 위해 죽으셨습니다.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께서 나를 위해 죽으셨는데 무엇이 나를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겠습니까? 부활은 나의 구원이며 나의 의로움이며 나의 생명입니다. 그때 천사는 당신을 수종 들며 말할 것입니다. 옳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명을 받아 당신을 수종드는 천사일 뿐입니다. 여러분, 여러분과 나는 따라서 이제는 이 부활의 권세를 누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때로는 인생의 여러 가지 문제로 좌절하기도 합니다. 뭐 하는 일이 잘 안 되고, 사업도 잘 안 되고, 자녀들도 힘들고, 또 코로나로 지금 죽, 죽겠고, 막, 응. 건강의 문제로 또 힘들고, 뭐 여러 가지로 문제가 많, 많을 수도 있겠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마지막 원수는 뭡니까? 사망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이 사망의 권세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깨어졌다는 것은 여러분들과 내가 더 이상 두려워할 것이 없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부활의 권세입니다. 여러분들과 나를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어놓을 것이 없는 거예요. 어려움이 있어도 주님을 의지하고 믿음으로 나가면은 반드시 그가 붙드시는 신실한 은혜가 그리스도 예수의 십자가의 피를 통하여 여러분들의 삶과 여러분들의 이 온 몸으로 날마다 날마다 증거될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따라서 여러분 힘을 내시고 이 그리스도의 놀라운 사랑과 부활의 이 어메이징한 파워를 마음속에 간직하시면서 오늘도 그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의 영광을 위해 힘있게 살아가시는 부활의 증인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세상은 흉흉하고 참으로 어려운 가운데 있지만 부활 능력의 주님을 바라보며 죽음의 권세를 깨신 주님과 더불어 동행하면서 어두운 세상을 비추고 사망으로 가득한 이 어두운 어, 세상을 그리스도의 생명의 빛으로 비추어 나가는 부활 신앙의 증인들이 다 되도록 우리 모두에게 큰 은총 나리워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오늘도 부활의 증인으로 우리 주님과 동행하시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